이 새끼는 지가 방송 켜고 지가 화내고 있어. 씨.
띠용.
띠용.
예전에 몇 번 꼬셨잖아, 내가.
아, 말을 하지.
전에. 근데 디아가 원래 거 있는다고.
맞아. 친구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었어?
어, 그럴걸? 어, 그래서 원래 거 있는다고 안 온다고 하다가.
그니까. 맞아, 맞아.
광고 이제.
내가
네,
여기다가 그거 좀 줘줄래? 아니다, 내가 지금.
어,
네.
아니야, 아니야.
어, 됐다. 카트잖아.
다 나와. 사이트 이름이 다 나와요? 개쩐다.
응.
오, 다이소 같은 느낌일까?
아니, 여기를 눌렀는데 왜 여기가 반응이 미쳤나봐.
렉 걸려서 <laughs> 그런 거 아니야?
어이가 없네.
<laughs>
맞아. 왜 그래, 디아 형. 왜 그러는 거야? 누가 우리 디아 형을 괴롭혀.
씨.
언놈이야. 아니, 언놈이 괴롭히냐고, 디아 형을. 카트? 카트라이더? 아니, 아까 마크 한다며. 띠용. 아, 어머니. 띠용. 마크 방송하려면 프로그램 깔아야 된다.
아, 근데 지금 램 비싼데.
얼마예요? 5만 원 내외면 괜찮아요.
5만원 내외긴 해.
그래요?
음.
아, 근데 지금 저거 사긴 좀 그렇잖아. 저 일본 저거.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좀 비싸. 값이 오르긴 했어.
그러니까 쟤들 때문에 다 올렸던데.
아, 그거 어디서 사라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저거, 아, 뭐지? 아, 나 들은 정보 있는데 까먹었어. 어디가 원가에 판다고 했는데?
음.
저거, 저런 사이트 말고 뭐지? 아, 기억이 안 나. 나 그 어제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나. 거기 가면 원가에 거래한다 했는데.
그 사이트?
거기가 뭐 거의 용산?
<laughs> 아니, 용산이라니.
아니요. <laughs> 인터넷 사이트 하나였는데 기억이 안 나.
파리.
기억이 안 나.
일단 지금 이거랑 웬만하면은 끼고 있는 거랑 최대한 똑같은 걸 사는 게 제일 좋거든?
아, 그래요?
음,
그냥 저거 쳐서 나온 거 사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음?
아, 그래? 저, 아, 프로그램, 저거 뭐지? 저거 램 이름 똑같으면 되는 거 아니야?
똑같이 안 나와. 그리고 거다가
아, 네?
응?
여기 보여? 5만 원짜리 있지.
네,
옆에 37,000원짜리 있지.
네,
그리고 옆에 23만 원짜리 있지.
네.
이거 다 똑같은 거야.
뭐라고요? 근데 왜 저렇게 다르게 팔아요?
튜닝의 차이야, 튜닝의 차이.
튜닝? 무슨 튜닝?
내 속도 100, 200, 400 이렇게 생각하면 돼.
속도?
음. 램이라는 것도 내가 이게 어떻게 설명해주네.
램도 속도가 있어요?
음,
SSD만 속도 아니었어?
SSD 속도인데 얘는 용량과 그러니까 기억이야, 기억. 내가 내가 가질 수 있는 기억의 양이야.
아, 그럼,
기억의 양이고 내가 어제 뭐 먹었지 하는 생각하는 그 시간이지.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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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오는 시간 말하는 거예요?
아, 내가 어제 떡을
아, 그거 필요 없잖아.
그게 있어야 빨리빨리 돌아다니지.
그런가?
음. 생각을 해봐. 그러면 내가 간단하게 너한테 이제 세 가지 반응을 얘기할게. 그러니까 네가 불스다에서 가동을 눌러.
네, 네,
그리고 서버를 갇혀서 갔다 왔어.
네,
그리고 램에서 다시 그거를 가져와서 CPU가 인식을 해야 돼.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얘기하는 거야. 근데 램에서 아 내가 얘를 눌렀는데
에?
이런 응?
엄마의 목소리가 사라지고 있어.
램, 램,
자,
네, 네, 네,
응?
네가 가동을 눌렀어.
네,
그리고 그 가동은 서버를 타고 올라서 서버 갔다가 다시 네 컴퓨터로 와야 돼.
네,
근데 네가 가동을 눌렀는데, 어, 나 가동 눌렀어.
아,
갔다 와 이래 보냈어.
아,
서버를 갔다가 왔는데 CPU에서는 맞아 나는 그거 했지 참 이러고 있어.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가동을 내보낼 준비를 하고 있어.
아, 네.
근데 갔다 왔는데 램이 아, 나 어제 아, 아까 나 방금 뭐 눌렀는데
아,
방금 뭔가 분명 눌렀는데 이러고 있어.
레마, 가동을 눌렀어.
그래. 그 가동을 눌렀어. 그리고
가동을 눌렀어. 그럼 5만 원짜리를 살게요.
요거 41,000원짜리예요.
네, 41,000원이요.
41,000원.
근데 지금은 아니야.
이거 정품이 샀는 거야.
저 일본 좀 어떻게 하고, 네, 살게요.
그거 슬슬 막 물 빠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헤헤.
그리고
원래 얼만데요?
원래 이 정도 가격이긴 해. 그게 이제 크게 저기 하진 않아. 물론 지금 한 3만 8천 원?
그래요?
원래 그 정도 가격 할 거야.
아, 그 정도 차이면 괜찮아요.
유저랑 하면 안 돼?
그러니까 큰 차이는 없어. 그렇게 많이 막, 어우, 가격 왜 이렇게 비싸? 어우, 씨발, 못 사겠다.
어?
이 정도는 아니야.
응.
어,
유저가 얼마나 잘하는지 못하는지 보고 싶어.
자, 일단 그렇게 얘기해주고,
어느 정도 차이인가?
저 엄마 그럼 나중에 램 살 때 한 번만 같이 봐주시면 안 돼요?
요거 사면 돼, 요거. 삼성전자 DDR4.
아, 기억
일단, 살 때 얘기해,
<laughs> 알겠어요.
살 때 얘기해.
다음 달에 살 테야.
살 때 얘기하고, 아마 컴퓨터는 다시 껐다 켤 거다. 안녕히 계세요.
네?
컴퓨터는 껐다 켜진다.
네.
응?
왜죠?
개꿀띠?
아마 껐다 켜도 팀뷰어는 돼 있을걸요?
아, 그래?
왜지?
킬 수가 있어?
자기 알아서 켜지던데?
잘 가!
아, 가버렸어.
<laughs>
그, 님은 갔습니다.
가버려.
왜냐면 팀뷰어는 자동으로 켜지면 엄마가 아이디 맞춰서 들어오면 되거든.
아, 진짜? 아, 컴퓨터가 켜지면?
아, 아,
아, 덜덜.
나 잘 건데 4시야 이년들아.
맞아요.
너 가서 얼른 자 이제.
아,
난 누워있어요, 엄마.
아.
나도 누워있어.
다른 방에 피난 왔어. 엄마 자꾸 짜증내서.
음?
응? 아, 우리 엄마가 짜증내서. 나 때문에 깬다고. <laughs>
빡치지 마. 새벽 4시인데 지금 졸려 죽겠는데 딸내미라는 게 안 자고 막 컴퓨터 보시고 <laughs> 이러고.
<laughs> 어, 한다. 오, 리사가 처음 봐, 이런 거.
삐용. 일어날 수 있을 것.
오,
아, 소리를 줄여, 소리를.
응.
아,
솔직히 이 시간에 어머니는 자는데 지금.
알람 12개 맞춰놨는데 일어나겠죠?
뭐, 그렇긴 해.
여기 애들 왜 이렇게 잘하냐?
네가 5시간 있다가 일어나지는 내가 안 될 것 같은데?
헉,
아, 안 돼.
안 돼, 디아야.
누군가 전화해주지 않을까?
아, 약속 시간에 전화를 해주겠지?
아,
근데 나오면은 3시겠지.
아, 아, 아,
어, 뭐야. 망고 형님 인상 왜 이렇게 떡상했어?
아, 그거 내가 올려놓은 거.
으이,
와, 죽였네.
망고님 인생 1위. 내가 탑까지 올려드림.
띠용.
니 컴퓨터 온도도 올려드림.
네?
예?
뭐임?
네?
그럼 화신 언니 보호확률 떨궈드림.
아, 안 돼.
아니, 있어.
어, 떡상했어.
노노노노노. 안 돼.
보호 확률 떨궈드림.
안 돼.
떡상했잖아.
안 돼, 떨어져야 된다고.
오, 아니, 왜 떨어져야. 야, 너무 어려운데, 얘네?
<laughs>
들어오긴 하는구나, 다 잘하니까. 1등은 얼마나 잘하는 거야?
아,
아니, 그러니까 다 고만고만한 건가?
아싸, 떨어지고 있어.
아, 야, 다
세상에.
와.
잘한다, 여기는.
야, 거의 냉장고인데, 이 정도면.
냉장고래, 19도.
나도 온도 봐야지. 아니, 너무 낮아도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강화,
아닌가?
화신.
공지될 게 뭐가 있어.
모르겠어요. 뭔가 너무 낮으니까.
아니, 이게 뭐 사람도 아니고.
안 돼!
이 새끼네.
깜짝이야. 왜 욕하고 그래요?
아, 자,
화신 언니, 내가 이걸로 강화해줄게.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만 쓰고 들어가야 되겠다.
<laughs>
이걸로 바꿔야지. 심심하니까.
지려버리네.
자,
이걸로 열심히 해줄게.
어, 잠깐만. 어? 물음표? 잠깐만, 잠깐, 물음표?
일단 열심히 키워봐. 먹을 수도 있지.
물음표? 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좋아요, 좋아요.
슬기를 저기로 보내고 싶지 않아. 저기 방으로 보내고 싶지 않아.
나를 보내. 아니, 아니. 우리 여기 단톡이라 보낼 수 없다.
슬기로 보내고 싶지. 어, 나중에 들어올 텐데. <laughs> 들어올 텐데.
아, 아, 나 로스트아크 방 감.
아, 아,
안녕.
미친 10만 원 질러
와, 버리고 갔어.
올 때마다 10만 원씩 뚝뚝 치르고 그냥 도망가버리고.
<laughs>
빡치네.
나 저기 사이퍼즈 방 감.
아,
<laughs>
안 돼, 어디가.
히히,
못 데려오나? <laughs> 저기 방 오면? 강제로 이렇게 끌어서 여기다 두고 싶다.
이용, 이용.
쟤 저거 안 고쳐주면 못 가.
못하겠지? 안 되는군, 역시.
어딜 가도 못 가.
아하하하.
컴퓨터 켜졌나?
그래서, 아, 다시 켜야 돼요, 제가.
아, 컴퓨터 키는 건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 예, 그치, 당연히. 안 돼, <gasps> 잠 깨었다고?
고양이가 나 째려봐. 아니, 내가 고양이 얼굴에
근데 여기가 좀 맵이 어려운가 보다.
비추었거든.
근데 좀 되게 처음 봐. 이런데. 난 맨날 똑같은 데만 했는데. 어?
엄마, 엄마.
아,
음?
자, 사진 찍어드릴게요.
왜 이상한 거 떴어? 띠용?
뭐 충돌 아니 충돌이 저 여기저기 들이박나 보고 뭐.
이게 뭐지?
일부러 방해하는 애들이.
올렸어요. 보세요. 이게 뭐예요? 예 하면 돼요.
이게 뭐야, 이게? 나 이런 거 처음 봐. 윈도우를 왜 설치해요? 초기화 안 했잖아요.
업그레이드를 시작하고 윈도우는 이게 부팅한 것 같습니다.
이게 뭐야?
윈도우 설치라는데.
갑자기? 업데이트 아니었어, 저거?
잠깐만, 윈도우를 업그레이드를 시작하고 너 부팅 파일 그거 USB 안 뺐니?
어, 네, 안 뺐어요.
아, 아, 그래서 그렇구나.
예 하시면 돼요.
빼주세요?
응, 응, 응.
예. 나 마우스 연결 안 해놨네.
아, 맞다. 보통, 아, 맞다. 저거 해놓으면 안 돼.
나 이거 뺄게요.
어, 빼도 돼.
빼셔.
음. 그래, 다시 하면 돼.
이래서 안 켜졌구나.
너 진짜 깜짝 놀래. 뭔가 했네.
뭐야, 똑순아, 너 저방 가서 자. 왜 일로 왔어? 저리 가.
야, 이거 한국말이잖아.
귀여워.
야, 한국말이 잘 들어. <laughs> 네가 잘 읽어봐.
<laughs>
업그레이드를 시작하고 설치 미디어에서 부팅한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를 계속하시려면 PC에서 미디어를 제거하고 얘를 클릭하십시오.
뭔 소리야, 저게.
새로 설치할 거면 아니요를 클릭하십시오.
근데 USB 왜 꽂아놨어?
무려.
아까 부팅 파일 만들어줬잖아.
아까 그거 한다고.
아, 그래서 꽂아놓은 거구나. 아니, 꽂아놓은지 모르고 있었어요. 아하.
응, 나도 꽂아놓은지 모르고 있었어.
그냥 꽂아놓고 내가 아까 분명 빼라고 했는데.
<laughs> 나도 꽂아놓은지 몰랐어요.
덜덜.
이거 설정 중에 안 부딪히게 하는 설정은 없나? 일부 어쩔 수 없나 이건?
그런 게 어딨어.
유저들끼리 아니 이거 카트라이더 할 때 유저들끼리 안 부딪히게 하는 모드 같은 건 없나? 설정?
어,
없어? 무조건 다 부딪혀?
그런 게 어딨어.
몰라. 거의 다 부딪히지 않아?
안 부딪히게. 서로 투명화 돼가지고. 어.
응, 팀뷰어 자동 실행을 안 해놨다.
아, 그런 게 있긴 있어? 아, 이거 부딪히는 거 기분 나쁘니까.
큐나, 비켜봐. 비켜봐, 똑순아. 비켜봐. 아, 또 물어, 또 물어, 또. 아, 씨. 아, 겁나 아파.
자, 이것들아, 4시야, 이 정신 나간 것들아.
영.
가득이 되면 우리는 내가 볼 땐 밤샌다. 아니면 딱 자고 눈 뜨는데,
응. <laughs> 안 돼.
이게 안 돼.
안 돼.
와, 잘한다. 나도 이렇게 잘하고 싶다, 게임.
아이디 다시 알려드릴게요.
음?
고인물밖에 없어, 여기.
이거 어떻게 확인 뭐 해야?
비밀번호만 알려주세요.
아, 아이디도 바뀌었다. 아닌가? 아이디 129147399.
아이디는 안 바뀌고요. 보통 비번이 많이
아, 그럼. 이게 대박.
비번 내가 문 열어.
그거. 그래.
delay가 좀 많이 늘어났나 보다. 응. 아, 얘 7년이구나.
나 아?
아,
아, 여기야? 최대한 쭉쭉쭉.
네. 아, 이거 다 같이 들어야 돼? 한 명만 1등 하면 되는 게 아니구나. 어, 점수 합산이구나. 어, 내가 뭐 팀전을 해본 적이 없어서. 어,
화면 공유. <laughs>
어? 오잉?
내 디컷. 아니야, 킬 필요가 없. 아니야, 아니, 저거 엄마 화면, 저거 내 거.
아, 켜달라고.
아니야, 아니야, 안 켜도 돼. 엄마가 볼 수 있. 괜찮아.
<laughs> 향이 먼저 보고 있어.
<laughs> 띠용. 나 그래서
차이 심하네, 이번에. 딜레이. 지금 거의 30초 나는 것 같아.
휴.
나 이제 출발했어. 영상에서. 응. 내가 갑자기 이거 엄청 차이 나네? 아스가르드인가? 모르겠다. 아니구나. 딴 데고. 근데 그 내가 했던 데는 아니구나. 내가 했던 건 이렇게 안 길었던 것 같아.
정신병 있는 것 같아, 저 새끼.
네?
있는 것 같은데? 혼자 있다고
띠용.
어떻게 빠져나가야
<laughs>
가지고.
아이고.
엄마 안 주무셔도 돼요?
레드팀이 이겼네.
너무
될 겁니다.
<laughs>
이렇게 빡치니까. 조용히.
제 걸 너무 열심히 해주시는 거.
뭔가 떠들다가 4시가 됐다.
<laughs>
좋냐?
특히,
예.
좋냐고?
특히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어떡해.
엄마 뭐라고?
좋냐?
좋냐고?
이랬더니 좋냐?
웃겨?
좋냐고요?
이랬어. 냐라고 했어.
좋냐고?
음,
뭔지 모르겠지만 좋아요.
<laughs> 이게 한결같은 엄마에 대한 사랑. 와,
빡치네.
어, 개빡친다.
에?
<laughs>
와, 딸내미한테 개빡친다. 아, 너무해.
시무룩. 뭔지 모르겠지만 엄마가 빡치는 거면 싫어요.
아,
왜?
용.
아,
용.
축하, 축하.
뭐라 그랬지? 결정. 음.
답종미? 걔, 내가 아는 애는 걘데. 그 학생. 옛날에 애였던 애. 어? 그런 이름 아니었던 것 같아. 어? 혹시 걔가 윤호준? 걔 같아. 내가 아는 애. 어, 어, 걔. 내가 아는 애는 걔밖에 없어. 되게 유명했던 애. 잘한다고. 아닌가? 괜찮아.
용. 용.
미안하고.
디아 형은 언제나 화나 있어.
앵그리 디아.
앵그리디아.
<laughs> 이게 되게 잘 어울린다.
앵그리디아. 잘 어울린다.
<laughs> 깨깨깨.
완전
그냥 맞는 걸.
참.
앵그리한 걸. 아직도 뭐 하고 있어요? 컴퓨터?
응, 응. 확인해 보려고. 팀. 음,
망했죠? 이럴 줄 알았어, 내가. <laughs>
씩씩.
디아나가 하나 있어. 아, 아, 괜찮, 그런 애들 많은데. <gasps> 디아 패드립 날린대요. 와. 디아 밑으로 내보내주세요. 아, 못 내보내네.
띠용.
일상생활은 가능하냐, 이 새끼.
아, 따따따따. 야, 너 틈만 나면 뭐냐, 이 새끼야. 일로 와.
근데 왜 물지?
야. 아, 따가워.
심심하니까.
아니, 양이가 계속 득이를 문대.
그러니까 쟤는 지금 손이 쟤한테는 장난감이란 얘기.
아, 저 놀자 그러는 거예요.
제가 장난감이라는 거야, 인식이 지금.
그러니까 그 손 장난감으로 놀자고?
음.
아니, 그게 아니라, 제 장난감을 일단 나한테 가져오면은, 나를 이발 물어서 끌어.
아, 놀아달라고.
놀아달라고. 뭔지 알지?
아,
근데 발은 장난감으로 인식을 하는 거 같아.
헉, 뭐야,
아, 씨, 아, 자꾸 발 물어.
자, 이거 한 번만 더 얘기해보자.
손, 응?